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자신의 사진이 잔뜩 걸려있는 고향 진도의 풍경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송가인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향집 풍경 크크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자랑스러운 전남인상, 자랑스러운 진도인상 수상을 축하하는 현수막이 걸려있는 고향집의 풍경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특히 벽 곳곳에 걸려있는 현수막과 기념 촬영을 할 수 있게 설치된 포토존, 그리고 입간판이 눈길을 끌며 송가인 씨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사랑방 삼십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현재 광주 최초의 생활정보신문인 사랑방 미디어 그룹과 진도 출신의 미스트롯 송가인 씨와 인연이 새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송가인 씨가 사랑방 미디어 그룹 창사 삼십 주년 축하 메시지 영상을 보냈는데요. 이에 대해 지난 십일일 사랑방 미디어 측에서는 창사 삼십 주년을 기념하며 항상 응원하겠다는 내용의 메시지와 영상을 보내왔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사랑방 미디어와 송가인 씨의 인연은 일 년 전쯤이었는데요. 지난해 칠월 광주에서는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가 개최가 되었었습니다. 이를 통해 송가인 씨는 사랑방이 진행했던 수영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릴레이 응원 영상 제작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후에 송가인 씨의 관련 소식은 사랑방 뉴스룸과 무등일보 지면 등을 통해 꾸준히 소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송가인 씨가 힐링 요정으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오늘 십이월 케이비에스 투 티비 트롯 전국체전이 드디어 방송이 되는데요. 이미 방송 전부터 대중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송가인 씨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대중들의 심신을 위로하고자 기획한 트롯 전국박스 전라도 편을 공개하며 힐링 요정으로 변신한다고 하는데요. 송가인 씨는 이번 영상을 통해 자신이 살면서 가장 잘한 일로 오디션에 참가한 일, 노래를 한 일 등을 손꼽으며 팬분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갔습니다. 이어 당신이 좋아, 목포의 눈물을 열창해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트롯 전국체전에 전라도 지역 코치진으로 참여한다고 알려진 송가인 씨는 전국 팔도를 대표하는 노래들과 사연을 소개하는 트롯 전국 박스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송가인 씨가 출연하는 케이비에스 투 티비 트롯 전국체전은 오는 십이월에 방송이 될 예정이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지난 송가인 씨의 영상에서 많은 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먼저 오인묵님의 댓글입니다. 송가인님은 뭐든지 도전했다 하면 일 등이죠. 선한 영향력, 약속을 잘 지키는 송가인, 대세 중에 대세 송가인, 영원하라 송가인 가수님, 돌곰별곰님, 송가인 소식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너무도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동희님의 댓글입니다. 여러 국내 가수들을 해외 음악 팬들에게 알리기 위해 애쓰는 모습 자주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송가인 씨의 궁금한 소식을 모아 알려주신 점 고맙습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제가 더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옥남님의 댓글입니다. 돌곰별곰님, 송가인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블리블리 송가인님 최고의 가수, 기부천사, 팔색조, 파이팅 응원합니다. 대박나세요. 사랑합니다 팔방미인이라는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여그가 꽃자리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감사합니다. 송가인님 기분 좋은 소식 잘 들었습니다. 별곰님 화이팅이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고요. 마지막으로 김정중님의 댓글입니다. 돌곰별곰 송가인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힘이 되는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송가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